겠어요. 김문수, 김문수, 문수, 문수, 문수.
아우 정말 재밌다 진짜.
이거 어떻게 돌아가는 거예요? 자, 오늘 기자회견에서 밝힌 얘기 살짝 소개를 해드리면 강압적 단일화는 아무런 감동도 서사도 없다. 일주일간 각 후보들 선거운동합시다. 그리고 다음 주 수요일 방송 토론하고 목금 여조 돌려가지고 단일화 하자. 이대로 가면 공멸이다. 자, 김문수 끌어내리는 작업 손 떼. 어떤 불의에도 굴복하지 않겠다. 강제 단일화 이거 법적 분쟁으로 갈 수 있다. 당장 중단해라. 오늘부터 나는 당무 우선권을 발동하겠다. 일방적으로 당이 정한 토론에 안 나가. 왜? 불법이니까. 예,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. 강압적 폭거를 막아내는 싸울 줄 아는 후보 김문수 반드시 승리하겠다. <laughs> 김준일 평론가 어떻게 보셨어요? 예, 야, 예, 꿀잼이다.
일단은 예, 뭐가 됐든 꿀잼이다. 예, 대한민국의 정치를 위해서는 진짜 이런 이 바닥까지 떨어지나?
<laughs> 예, 진짜.
예, 이제 우리나라 드라마들이 요즘 흥행이 안 돼요. 뭐 눈에서 레이저 나가고 귀신 들리면 뭐해? 여기가 더 막장인데 <laughs> 이게 막장 오버 막장 개막장이야 진짜.
야, 진짜.
살면서 저는 진짜 이번 대선에서 처음 듣는 단어가 너무 많아요. 강제 단일화.
강제.
<laughs> 강제 단일화.
<laughs> 강제 단일화.
와, 단일화를 후보의 의사와 상관없이.
와. 예. 강제로 막 시켜.
예, 그리고 이렇게 후보끼리 나와서 자기들끼리 이렇게 선수 보내가지고 룰 조정하잖아요.
예.
이쪽에는 김문수 쪽에서는 김재원도 나오고 그러는데 이쪽에서는 당이 나와.
예. 나.
<laughs> 이게 뭐야 이게.
<laughs> 그러니까.
와, 진짜
와. 예.
국힘은 정규재 주필이 맨날 얘기하잖아요.
예.
국힘은 해체돼야 됩니다. 아, 진짜 해체를 가속하고 있다 이 생각이 들어요.
<laughs> 진짜.
생각보다 더 강했다고 봐요. 김문수가 우리는 여기서 계속 그 얘기했어. 김문수가 쉽게 물러날 사람이 아닌데 저는 너무
계속 얘기했어 우리가.
박지훈 변호사 그 얘기 진짜 많이 했어.
많이 했어요. 모든 방송에서
둘 다.
저도 얘기했어요.
예, 맞아요. 저희 두 분이.
김문수 알기를 뭐 끝이 알아.
예.
김문수를 보통 사람이 아닌데 정당이 어디요?
예.
이게 아닙니까?
<laughs>
국정이 어디요? 한덕수 정당이 어디요? 가만히 있을 사람이 아니에요.
예.
무소속 아니에요? 도지사인데요. 뭐 이렇게 되는데 김문수를 아주 쉽게 생각하고 김문수를 계속 쉽게 어떻게 네가 편하니까 너가 경선 통과한 사람 해줄게 단일화를 추대 비슷하게 하는 걸 과연 참을 것인가.
그치. 예.
자신의 재산 7억 중에 3억 기탁금.
절반 썼어 지금.
그 기탁금만
그러니까.
<laughs>
3억이고 낸 거 또 따지면 다 썼을 거란 말이야.
그러니까.
자기 인생 통틀어 51년생이에요. 더 이상 나갈 기회도 없어요.
예.
마지막 기회에 와 있는데 그것을 쉽게 내려놓는다고요?
예. 그러니까.
더 나가서 더 자존심에 훼손을 너무 많이 줬거든요. 지도부가.
맞아요.
오늘 아침에 8시 30분에 기자회견을 하겠다라고 얘기가 나왔을 때 어느 정도 예상은 됐습니다. 어젯밤에도 문제가 좀 있었어요. 차명진, 오른팔이죠.
네네.
김문수 오른팔 차명진, 왼팔은 김재원입니다.
김재원.
예.
예.
그 차명진이 어제 문건 하나 공개를 했습니다. 그 문건이 뭐냐면 정당에서 한덕수를 밀고 있다. 뭐 헤어샵 잡은 것도 한덕수 거 잡아주고 그 문건을 공개를 했는데 그 문건을 조선하고 뭐 어떤 신문사에 줬는데 뉴스를 안 틀었대요.
그러니까 맞아. 예. 예. 예.
안 트니까 그냥 자기 유튜브 틀어버렸어요. 그러니까 저는 조금 예상이 됐어요.
예.
가만 안 있겠다.
아, 근데 조선일보 기사를 안 써요, 그런 거를? 오면 바로 써야 되는데, 그거는.
하여튼 지금 보도에 따르면 아마 킵하든가 하여튼 중지된 상황 같아요. 그 기사는 바로
이상하네. 명태균 녹음 파일도 안 틀고.
다음 나오는 거죠.
예, 그러니까.
그래서 8시 30분에 기자회견을 했고 정면 돌파 선언을 한 거예요. 더 무서운 건 뭐냐면 당무 우선권을 몇 번 발동했는데 이번 강하게 발동했어요. 가만히 있어라.
예.
그리고 어제 가처분도 걸었어요.
네, 어제.
재판은 오늘 아니면 내일 결정납니다. 왜냐하면 후보 등록 남았으니까.
네, 그쵸.
재판 결과는 김문수 이길 것 같거든요.
김문수 승, 변호사.
이기든 지든 문제인데 하여튼 김문수가 이 모든 상황을 끌고 가고 있는 상황이다.
예. 그쵸.
그리고 권성동이나 이런 사람들이 알량한 후보 때문에 가면서 또 대꾸 응대를 했거든요.
맞아요.
오히려 김문수를 자극하고 있다.
아.
김문수를 무시하지 말라.
예.
국정이 어디요? 이걸로 된다고요.
<laughs> 그러니까 권성동, 김문수 알량한 후보 자리 지키려고 기자회견한 한심하다.
아니 오늘
단식하고 난리 났어요 지금. 예.
단식 뭐 지금 저기 누구야 무대 김무성도 단식하고 <laughs> 와 난리 부르스다
무대 김무성 요 앞에서 단식하고 있고, 예, 당사에서 국민의힘 당사에서 지금 난리
근데 단식
진짜.
브루스야.
해봤자 눈도 끔짝 안 해요.
예.
그렇지.
그 사람 고문도 당한 사람이에요.
아니 고문을 당했는데 무슨 단식이 뭘 대수야.
<laughs> 밥 먹지
<laughs>
<laughs>
마라! 살 빼라 그래.
살 빼라.
오늘 그 김행 전 대변인 거기가 그 김문수 캠프에 있더라고요.
<laughs> 예.
무슨 단장이라서 그 CBS 라디오에 나왔는데 너무 웃겼어.
예, 예. 예. 김행.
무슨 얘기를 했냐면은
예. 아, 김행 장관 우리도 불러야겠다.
저희 김문수 후보가 고문도 버티셨던 분입니다.
<laughs> 예. <laughs>
<laughs> 독재 정권 치하에서 고문도 버티셨던 분이에요.
아니 그러니까.
그 심상정 이름을 얘기하지 않았어요. 이 얘기를 김행 대변인이 나와서 얘기하는데 너무 웃긴 거야 이게.
예. <laughs> 예. 예. 심상정하고 되게 친하죠. 심상정 대표하고 옛날에.
그 심상정 중매를 서줬다는 그 이제 얘기가 있는데 심상정은 별로 안 좋아해요 그 얘기를.
그렇죠. 예, 맞아요. 중매.
<laughs> 어쨌든.
<laughs> 예.
유시민 이사장하고, 유시민 작가하고도 친분이 있지요.
그렇죠. 친분이 있죠. 아니.